어, 저 나선 계단을 내려와서 이렇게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. 이쪽은 어, 아까 정문이라는 곳 반대쪽으로 나왔는데요. 위에서 봤을 때 해자가 양쪽에 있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해자가 성을 둘러싸고 있고, 이 다리로 나와서 아까 어, 부르봉 왕가의 그 문장이 어, 새겨져 있는 그 정원으로 이동합니다. 네. 어, 위에서 봤기 때문에 밑에서는 어, 그림이 잘 나오지 않겠지만 그래도 아까 봤던 곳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찍었던 곳은 저기 테라스 일, 이, 삼, 사 층의 테라스, 저기서 아까 찍어 보았고요. 이렇게 성을 따라서 해자가 이렇게 둘러싸고 있습니다. 둘러싸고 있고요. 이것은 성으로 들어가는 다리. 어, 그리고 아까 위에서 보았던 이 정원의 문양인데 여기서는 어, 잘 뭐 다 보이지 않겠지만 아까 위에서 봤던 그 문양들이 있는 정원입니다. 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샹바오성 잘 구경하셨나요? 어, 성이 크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모든 걸 다 보여드리지 못했던 거 좀 아쉽기도 하고, 또 영상 기술이 좀 부족했던 것도 아쉽기도 한데, 어, 아무튼 고전적인 이 중세시대, 르네상스 시대의 그 성을 어, 보여드리고 싶었고, 어, 도중에 조금씩 조금씩 끊기거나 실수도 했지만 그래서 웬만한 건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조금 더 잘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위에서 보신 이런 정원들, 오늘 하늘이 되게 맑네요. 네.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그러면 또 다른 곳에서 또 영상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